안녕하세요. 송쌤입니다. 먼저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댓글도 부탁드립니다. 합격시대 마무리 팔십 선, 오늘은 삼십칠 번부터 사십 번까지 자료는 제 카페, 제 밴드, 송쌤의 공인중개사법 여기서 다운받으시고요. 강의 시작하겠습니다. 삼십칠 번 중개보수와 실비에 관한 설명으로 옳은 거 두 개 고르시오. 일 번 주택 중개보수에 대해서는 시도 조례의 범위 안에서 개공이 실제 받고자 하는 상한요율을 정해서 요율 및 한도액표에 명시한다. 어, 되게 그럴싸하죠. 근데 이런 게 없어요. 주택 외는 자기가 요율을 정해서 명시하는 게 있죠. 주택 외는. 근데 주택은 이런 거 없다. 자기가 요율 정해서 명시하고 이런 거 없다. 일 번 틀렸고, 이 번 임대차의 경우 중개보수 산정 시 월차임에 임대차 기간을 곱한 금액을 보증금에 더하고. 틀렸죠. 임대차 기간은 그냥 무시하는 거예요. 일 년이라고 십 일을 월세에 곱하고 그렇게 하는 게 아니라 그냥 임대차 기간은 의미가 없다고 그냥 무시. 이 번 틀렸고, 삼 번 전용면적 팔십오 제곱미터 이하 면적을 보셔야 돼요. 그리고 부엌, 화장실, 목욕시설 모든 걸 다 갖추고 있으면 주거용 오피스텔. 전용면적 팔십오 제곱미터를 초과하면 사무용, 상가로 가는 거고요. 지금처럼 전용면적 팔십오 제곱미터 이하 그러면 주거용 오피스텔. 요율을 외우고 있어야죠. 조례가 없으니까 요율을 외우고 있어야 돼요. 오피스텔 영 점 오 퍼센트, 일천분의 오, 영 점 오 퍼센트. 임대차 등은 일천분의 사, 영 점 사 퍼센트. 맞죠? 주거용 오피스텔 요율은 외우고 있어야 된다. 외우기가 어렵지가 않다. 오피스텔 영 점 오 퍼센트, 일천분의 오, 영 점 오 퍼센트. 임대차 등은 영 점 사 퍼센트. 오피스텔 영 점 오 퍼센트, 임대차 영 점 사 퍼센트. 사 번 거래계약이 완료되지 않을 경우에도 중개의뢰인과 중개행위에 상응하는 보수를 지급하기로 약정할 수 있고, 무슨 말이냐면 중개 완성 안 돼도 중개의뢰인이 중개보수를 주겠대요. 받을 수 있다고. 그러면 이 경우에 중개보수 제한 규정이 적용되지 않는다. 많이 받을 수 있다. 그렇진 않죠. 중개보수 제한 규정이 적용되니까, 중개보수 한도가 적용되니까 한도 내로 받아야 된다고요. 많이 받을 수 있는 게 아니라. 사 번 틀렸고, 오 번 아파트 분양권 전매를 중개했어요. 아파트 분양권은 주택요율이고, 그리고 대출금, 융자금은 거래금액에 포함되죠. 중도금 대출받아서 내가 낸 거잖아. 기납입금, 내가 낸 돈이라고. 대출받아서 낸 거니까 거래금액에 포함된다.
육 번 교환일 때는 작은 게 아니라 큰 거. 작은 거 X, 평균액 X, 교환일 때는 큰 거. 육 번도 틀렸고, 칠 번 분사무소에서 주택 중개가 완성됐어요. 주택은 조례가 있죠. 그 조례가 사무소 소재지 시도조례. 내 사무소 위치가 중요해요. 분사무소라면 분사무소 소재지 시도조례 그렇게 해야 돼요. 주된 사무소 소재지가 아니라 내 사무소 위치가 중요한 거야. 분사무소에서 중개가 완성됐잖아요. 그러면 분사무소 소재지 시도조례, 주된 사무소 소재지 시도조례가 아니라 지금 분사무소 관련 일 처리를 하는 게 아니라 중개보수를 받는 거잖아요. 중개보수 받을 때는 사무소 위치가 중요하다. 분사무소라면 분사무소 소재지 시도조례 그렇게 해줘. 그래서 칠 번도 틀렸어요. 삼십팔 번 계약금 등 반환채무 이행 보장제도에 관한 설명으로 옳은 거 두 개 고르시오. 일 번 개공은 거래 안전을 보장하기 위해서 필요하다고 인정하는 경우 거래계약 체결될 때까지. 틀렸죠. 거래계약 체결은 이미 됐어요. 거래계약 체결되고 중도금 잔금 들어가는 거니까 이행 완료될 때까지. 거래계약 체결될 때까지가 아니라 이행이 완료될 때까지. 그리고 계약금 등을 예치하도록 거래 당사자에게 권고하의한다. 틀렸죠. 권고할 수 있다. 두 군데가 틀렸어요. 거래계약 체결될 때까지 틀렸고, 거래계약 이행 완료될 때까지. 그리고 권고할 수 있다. 서로 간의 의무가 아니거든요. 권고하의한다. X. 권고할 수 있다. 권고를 받은 거래 당사자가 거절할 수 있는 거고요. 거래 당사자가 요청을 해와도 개공이 거절할 수 있는 거고, 서로 간의 의무 아니다. 일단 일 번은 틀렸고, 이 번 계약금 등을 예치한 경우 매수인, 임차인 등 계약금 등을 수령할 권리가 있는 자. 틀렸죠. 매수인, 임차인이 계약금 등을 수령할 권리가 있는 게 아니죠. 매수인, 임차인은 계약금 등을 주는 사람이잖아. 돈 주는 사람이지 돈 받는 사람이 아니잖아요. 그러니까 이게 매도인, 임대인 이렇게 해야죠. 매도인, 임대인. 매수인, 임차인은 돈 주는 사람. 매도인, 임대인이 계약금 등 수령할 권리가 있는 사람. 매도인, 임대인이 보증서를 누구에게? 예치기관이 아니라 예치 명의자에게. 역시 두 군데가 틀렸어요. 키워드 두 가지만 보시고 가시는 거예요. 자, 매도인, 임대인이 사전 수령할 수 있는데 보증서를 누구에게? 예치 명의자에게 교부하고 사전 수령할 수 있다. 어, 키워드 두 가지. 매수인, 임차인 틀렸고, 예치기관 틀렸고, 이 번도 틀렸고. 삼 번 개공은 예치 명의자와 예치기관에 모두 포함된다. 예치 명의자는 되지만 예치기관은 안 되죠. 예치기관이 된다 그러면 개공이 자기 집에 돈을 보관하고 있는 거잖아. 이상하잖아.
우리 예치 명의자는 짝짝짝짝짝 은공채보신, 여기다가 개공 전문회사 추가하면 예치 명의자. 짝짝짝짝짝 은공채보신, 여기다가 개공 전문회사 추가하면 예치 명의자. 그리고 짝짝짝짝짝 은공채보신, 여기까지는 예치기관. 은공채보신은 예치기관, 예치명의자의 공통. 그래서 은공채보신에다가 개공 전문회사 추가하면 예치명의자가 되는 거. 그래서 개공은 예치명의자는 되지만 예치기관은 안 되는 거다. 그래서 삼 번도 틀렸고요. 사 번 개공이 개공 명의로 자기 명의로 예치했을 때 거래 당사자랑 필요한 사항을 약정 하의한다. 맞아요. 개공 명의일 때 필요한 사항 약정 하의한다. 의무예요. 개공 명의일 때 분리관리 하의한다. 동의 없이 인출해선 안 된다. 별도로 보험을 들어야 한다. 필요한 사항 약정 하의한다. 의무예요. 사 번 맞고요. 오 번 계약금 등 반환채무 이행 보장에 소요되는 실비는 누구에게? 돈 맡긴 사람에게. 매도인, 임대인이 돈을 맡긴 게 아니라 매수인, 임차인이 돈을 맡겼으니까 돈 맡긴 사람에게 비용 청구할 수 있다. 매수인, 임차인, 전세면 전세권자에게 그 비용 청구할 수 있다. 돈 맡긴 사람에게. 그래서 오 번도 틀렸죠. 한 지문이 나오면 이 오 번이 잘 나와요. 비용 청구의 상대방. 누구에게? 돈 맡긴 사람. 매수인, 임차인, 전세면 전세권자에게, 이런 취득의뢰인에게 비용 청구할 수 있다. 오 번 틀렸고, 육 번 개공 명의로 예치했을 때 별도로 보험 드는 거죠. 예치한 금액만큼. 지금 계약금 천만 원을 예치했으면 천만 원만큼 보험 드는 거예요. 십억이면 십억, 오억이면 오억. 계약금 천만 원을 예치했으니까 천만 원만큼 별도로 보험을 드는 거다. 중개업할 때 드는 보험 말고 별도의 보험을 또 드는 거예요. 예치한 금액만큼. 위반하면 업무정지예요. 왜 그러냐면 법에 개공에게 의무가 있지만 제재 규정이 없으면 그건 업무정지예요. 이게 그래요. 개공명의일 때 별도로 보험 들어야 한다. 의무예요. 보험 들어야 한다. 의무. 위반 시에 제재가 규정이 없어. 그러면 업무정지. 그러니까 이제 문제를 풀 때 제재가 뭔지 모르겠어. 이거 제재가 뭐지? 잘 모르겠으면 그냥 업무정지야. 의무가 있는데 제재가 규정이 없어서 업무정지다. 시험에 한 번 나왔어요. 육 번 맞고요. 칠 번은 은행 명의일 때는 별도로 보험 드는 거 아니죠. 은행 명의잖아요.
개공명의일 때 보험 들어야죠. 은행명의일 때 보험 들 것 그건 아니다. 개공명의일 때 분리관리 하의한다. 개공명의일 때 동의 없이 인출해서는 안 된다. 개공명의일 때 별도로 보험 들어야 한다. 개공명의일 때 필요한 사항 약정 하의한다. 개공명의일 때 그 네 가지가 의무다. 위반하면 업무정지인 거고, 의무인데 제재 규정이 없어서. 삼십구 번 협회에 관한 설명으로 옳은 거 두 개 고르시오. 일 번 개업공인중개사인 공인중개사. 그냥 공인중개사가 아니에요. 그냥 공인중개사는 협회 회원이 될 수 없다. 중개업을 하고 있어야 돼서 개업공인중개사인 공인중개사. 요거는 맞는데 가로 내용 부칙상 개공 제외가 아니라 포함. 부칙상 개공도 개공이니까 협회 회원 될 수 있다. 그냥 공인중개사는 안 되지만 부칙상 개공은 개공이니까 협회 회원 될 수 있다. 제외가 아니라 포함. 그리고 두 개 이상 설립할 수 없다가 아니라 있죠. 복수협회 설립이 가능하다. 설립할 수 있다여서 설립 안 해도 되고 또 설립할 때 복수협회 여러 개 설립할 수도 있는 거고요. 두 군데가 틀렸어요. 제외한다 틀렸고 포함한다. 두 개 이상 설립할 수 없다가 아니라 있다. 일 번 틀렸고 이 번 협회는 비영리 재단법인 공법인 틀렸죠. 비영리 사단법인이고 사법인이에요. 개인들이 만든 거라고요. 우리가 만든 거잖아. 사법인. 공법인은 국가가 만든 건데 국가가 만든 게 아니라 우리가 만든 거니까 사법인. 비영리 사단법인. 사람들이 모여 있으니까 재단법인 X, 조합 X. 이 번 틀렸고 삼 번 협회는 회원 삼백 명 이상 발기인 발삼백, 발기인 삼백 명 이상, 창립총회 육백 명 이상, 발삼백, 육백창. 창립총회 의결 거치고 국장 인가를 받으면 성립한다. 앞에는 맞는데 뒤에가 틀려있네요. 국장 인가받고 설립 등기하면 성립이에요. 인가 받으면 성립하는 게 아니라 인가받고 설립 등기하면 성립한다. 그리고 주의사항은 인가, 허가가 아니라 인가, 인가받고 설립 등기하면 성립, 그렇게 해줘. 삼 번도 틀렸고 사 번 창립총회에는 특별시, 광역시, 도, 특별자치도에서 각각 이십 명 이상. 뭐가 틀렸을까요? 특별시가 여기 껴있으면 안 돼. 서울특별시는 백 명 이상, 서울에서 백 명 이상, 특별시는 백 명 이상, 나머지 광역시, 도, 특별자치도에서 이십 명 이상.
특별시가 같이 이렇게 껴있으면은 안 된다. 어, 되게 그럴싸하잖아. 이거 낚이면 안 된다. 특별시, 서울특별시는 백 명 이상, 나머지 광역시, 도, 특별자치도에서 이십 명 이상, 토탈은 육백 명 이상, 육백 명 이상 출석하는데 서울에서 백 명 이상, 나머지 광역시도, 특별자치도에서 이십 명 이상 그렇게 해줘. 그래서 사 번도 틀렸고요. 오 번 협회는 정관이 정하는 바에 따라서 A광역시 갑구에 지부를 둘 수 있다. 지부는 시도에, 특별시, 광역시, 도, 특별자치도, 시도, 시도에 지부를 둘 수 있다. 그러니까 A광역시 갑구에 지부를 둘 수 있죠. 광역시에는 구가 있으니까 이게 이상하면 안 돼. A광역시 갑구, 광역시엔 구가 있잖아요. 그러니까 광역시에 지부를 둘 수 있는 건데 광역시엔 구가 있으니까 A광역시 갑구에 지부를 둘 수 있다. 맞는 거예요. 그러면 어디 가서 신고해요? 지부니까 시도지사, A광역시장에게 맞죠? 신고니까 시도지사, 시장군수구청장, 지부는 시도지사, 지회는 시장군수구청장. 만약에 오 번이 지부가 아니라 지회였으면은 갑구청장에게 신고하는 거죠. 지부니까 A광역시장에게 신고하는 거고, 지부는 시도지사, 지회는 시장군수구청장, 신고니까 시도지사, 시장군수구청장, 셔셔셔. 그래서 오 번 맞는 거다. 육 번 협회는 중개업할 수 없지만 부동산 거래 정보망 사업은 할 수 있죠. 중개법인은 반대로 바뀌어. 중개법인은 중개업할 수 있고 부동산 거래 정보망 사업을 할 수가 없고요. 중개법인은. 협회는 중개업하려고 만든 게 아니어서 중개업은 못해요. 중개업에 도움 주려고 만든 거예요. 협회는. 부동산 거래 정보망 사업은 법에 할 수 있다고 나와 있으니까 할 수 있고요. 근데 중개법인은 반대로 바뀌어서 중개법인은 당연히 중개업할 수 있고 부동산 거래 정보망 사업은 중개법인을 할 수 없고요. 육 번 맞고, 칠 번 협회 주된 사무소는 필수인데 위치는 서울특별시에 둔다. 이게 틀렸어요. 위치는 상관이 없어. 서울에 두건 부산에 두건 상관없다고요. 필수긴 한데 예전에는 이랬어요. 예전에는. 지금은 요 규정이 삭제가 돼서 주된 사무소는 필수지만 위치는 상관이 없다. 칠 번 틀렸고, 사십 번 협회 공제사업에 관한 설명으로 옳은 거 두 개 고르시오. 일 번 공제사업에 관한 사항을 심의하고 업무 집행을 감독하기 위해서 공제사업 감독기구 운영위원회죠. 어디에 둔다? 협회에 둔다. 그러니까 협회랑 운영위원회가 한 식구다. 그렇게 했던 거죠. 협회에 운영위원회를 두니까 한 식구라고. 협회랑 운영위원회는 한 식구. 국토교통부에 틀린 거고요. 이 번 운영위원회 위원은 한 식구니까 십구 명 맞죠? 한 식구니까 십구 명. 심의위원회는 편의점, 심의위원회 세븐일레븐. 운영위원회는 한 식구니까 십구 명. 왜 한 식구라고요? 협회에 두니까. 필수예요. 둔다. 협회에 둔다. 필수. 협회랑 운영위원회는 한 식구, 한 식구니까 십구 명. 이렇게. 삼 번. 협회 회장이 운영위원회 위원장이 되는 게 아니라 위원장 한 명, 부위원장 한 명 각각 호선하죠. 사랑이 짝대기 둘, 셋 찍는 거. 위원장 한 명, 부위원장 한 명 각각 호선한다. 호선. 심의위원회는 국토교통부 제일 차관이 위원장이 되는 거고요. 부위원장 없었고 심의위원회는, 운영위원회는 위원장 한 명, 부위원장 한 명 각각 호선 그렇게 하는 거고. 사 번. 협회가 보상하는 금액은 공제 가입금액을 한도로 한다. 이렇게 돼 있으면, 자, 공제 가입금이 한 건당 보상한도인가 아니면 총 보상한도인가. 무슨 말이냐면 이억 공제 가입했대요. 이억. 그 이억이 건당 이억인지 총 보상한도가 이억인지. 건당. 한 건당 보상한도지 총 보상한도 의미한다. 틀렸어요. 판례죠. 만약에 총 보상한도다 그러면 열 건이면요? 한 건당 이천만 원밖에 안 되는 거야. 건당 이억씩은 돼야죠. 건당. 총 보상한도 그러면 열 건이면 한 건당 이천만 원인데 이게 너무 적잖아. 그래서 한 건당 보상한도를 말하는 거지 총 보상한도다. 그건 아니다. 판례. 사 번도 틀렸고. 이해되시나요? 오 번. 국장은 협회의 임원이 공제사업을 건전하게 운영하지 못할 우려가 있는 경우에 그 임원을 해임할 수 있고 임원에게 시정을 명할 수 있다. 틀렸죠. 국장이 직접 해임할 수 있는 거 아니고요. 협회에게 해임 요구할 수 있는 거고요. 또 임원에게 시정명령하는 게 아니라 협회에게 시정명령하는 거예요. 임원이 잘못했을 때 협회에게 임원 해임 요구할 수 있고 협회에게 시정명령할 수 있고. 오 번 틀렸고. 육 번 재무건전성 유지를 위한 지급여력 비율. 지급여력 비율은 보험금 줄 수 있는 능력 백분의 백 이상. 항상 보험금 줄 수 있을 것. 맞죠? 이게 백분의 구십구 그러면 구십구 퍼센트만 보험금을 줄 수 있는 거예요. 일 퍼센트는 돈이 없어서 보험금을 못 줘. 말이 안 되잖아. 항상 보험금 줄 수 있을 것. 백분의 백 이상. 육 번 맞고 칠 번 책임준비금은 비상금이에요. 비상금 적립 비율. 비상금을 재워놓을 때, 비상금을 재워놓을 때 공제료 수입액, 총 수입액이 아니라 공제료로 받은 돈, 공제료 수입액의 백분의 십 이상을 책임준비금으로 적립을 해놔야 돼요. 공제료 수입액, 총 수입액, X.
그리고 분수가 두 가지가 있단 말이에요. 지급여력 비율은 백분의 백 이상, 책임준비금 적립 비율은 공제료 수입액이 백분의 십 이상. 분수가 두 가지가 있으니까 아셔야 된다고. 그것도 모르면 분수도 모르는 거라고. 분수는 알아야지. 그래서 칠 번은 틀렸어요. 총 수입액이 아니라 공제료 수입액이 백분의 십 이상. 오늘 여기까지. 쏭빠!